안녕하세요. 어른을 위한 힐링동화 엄마와 함께 읽는 영어 동화의 이현주입니다. 가족이 함께 한다는 건 참 행복하고 고마운 일이지만 때론 양보하고 희생하고 서로에게 맞춰주고 번거롭고 수고스러운 일들도 함께 해야 하고 또 때로는 참아줘야 할 일들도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면서 서로 힘들어질 때는 언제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함께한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를 생각해 보게 해주는 동화가 있습니다. 제목은 Peace at Last. 드디어 평화입니다 하는 제목인데요. 무슨 평화가 찾아왔다는 것인지 먼저 스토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Peace at Last by Jill Murphy. 표지에는 곰돌이 한 쌍이 나란히 평화롭게 누워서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The hour was late. 밤이 늦었습니다. Mister Bear was tired. Missus Bear was tired. And Baby Bear was tired. 아빠 곰도, 엄마 곰도, 아기 곰도 모두 피곤해졌습니다. So they all went to bed. 그래서 그들 모두는 침실로 올라갔습니다. Missus Bear fell asleep. 엄마 곰은 잠이 들었습니다. But Mister Bear didn't. 하지만 아빠 베어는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Missus Bear began to snore. 엄마 곰이 코를 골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Snore, snore, snore. 엄마는 계속 코를 골았습니다. Oh no, said Mister Bear. 아, 진짜 못 자겠다. I can't stand this. 정말 못 참겠어. 하더니 he got up and went to sleep in Baby Bear's room. 아빠는 일어나서 아기 곰이 있는 방으로 갔습니다.
Baby Bear was not asleep either. 아기 곰도 잠을 자지 않고 있었습니다. He was lying in bed pretending to be an aeroplane. 아기 곰은 침대에 누워서 비행기 흉내를 내고 있었습니다. Meow went Baby Bear. 아기 곰은 계속해서 비행기가 날아가는 흉내를 내고 있었습니다. Meow, meow. Oh no, said Mister Bear. I can't stand this. 아, 세상에, 여기서도 못 참겠다. 하더니 so he got up and went to sleep in the living room. 아빠는 일어나서 리빙룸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카우치에 앉아서 잠을 청하려 하자 틱탁 틱탁 하더니 cuckoo cuckoo 하면서 시계 소리와 함께 뻐꾸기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Oh no! I can't stand this. 정말 이것도 참을 수가 없군. So he went off to sleep in the kitchen. 아빠는 일어나서 부엌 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런데요. Drip, drip went the leaky kitchen tap. 싱크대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러더니 음 went the refrigerator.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Oh no, said Mister Bear. 안 돼. I can't stand this. 이것도 정말 참을 수가 없는걸. 하더니 he got up and went to sleep in the garden. 아빠는 정원에서 잠을 자보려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Well, you would not believe what noises there are in the garden at night. 한밤중에 정원에선 또 무슨 소음이 났었는지 믿어지지 않을걸요? Tweet-too-hoo went the owl. Tweet-too-hoo 하면서 부엉이가 울어대기 시작했고요. Snuffle, snuffle, Went the hedgehog. 땅에서는 고슴도치가 부스럭거리기 시작했고, Meow, sang the cat on the wall. 담벼락에서는 또 고양이가 미야오 했습니다. Oh no, I can't stand this. 안 돼, 이것도 못 참겠군. 하더니 he went off to sleep in the car. 아빠는 차 안에서 잠을 자야 되겠다고 하면서 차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It was cold in the car and uncomfortable. 차 안은 춥고 불편했습니다. But Mister Bear was so tired that he didn't notice. 하지만 미스터 베어는 너무 피곤해서 불편함을 따질 겨를도 없었습니다. He was just falling asleep when all the birds started to sing and sun peeped in at the window. 미스터 베어가 막 잠이 들었을 때 새들은 노래를 하기 시작했고요. 아침 태양은 창 앞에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Tweet, tweet went the birds. Shine went the sun. 아빠는 Oh no, I can't stand this. Oh no, 이것도 정말 참기 힘들군 하더니 he got up and went back into the house. 아빠는 일어나서 집 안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In the house, Baby Bear was fast asleep. 아기 곰은 잠이 들어 있었고요. And Missus Bear had turned over. 엄마는 돌아누워 있었고요. And wasn't snoring anymore. 더 이상 코를 골지 않고 있었습니다. Mister Bear got into bed. 아빠 곰은 드디어 다시 침대 속으로 들어갔고요. And closed his eyes. 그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Phew! 이제라도 아빠는 눈을 좀 붙일 수 있을까요? Peace at last, he said to himself. 드디어 평화가 찾아왔군 하고 아빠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뿌르르 went the alarm clock. 뿌르르. Missus Bear sat up and rubbed her eyes. 엄마 곰은 일어나 앉아서 눈을 비볐습니다. Good morning, dear. 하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Did you sleep well? 잘 주무셨어요? 하고 물었습니다. 아빠 곰은 Not very well, dear. 잘 못 잤어요. Yawned Mister Bear.
아빠는 그렇게 하품을 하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Never mind, said Missus Bear. I'll bring you a nice cup of tea. 내가 괜한 말을 했네요 하면서 아내는 미스터 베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도 모르고 남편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서 I'll bring you a nice cup of tea. 제가 맛있는 차 한 잔 갖다 드릴게요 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And she did. 그녀는 말한 것처럼 차 한 잔을 가지고 다시 침실로 돌아왔고요. 그새 잠이 깬 아기 곰은 아빠에게 책을 읽어달라, 놀아달라 하면서 벌써 아빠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아빠 곰, 아무래도 오늘 아침에도 눈을 좀 붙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스토리 잘 들어보셨는지요? 침실에서 잠이 들지 못한 아빠 곰. 하지만 침실이 아니라면 그 어느 곳도 잠이 들기 쉬운 곳은 아닐 것 같습니다. 코를 고는 아내, 또 감당하기 어려운 에너지를 가진 아이, 집안에 있는 기구들과 집 밖에 서식하는 동물들 때문에 아빠 곰은 한시도 잠을 잘 수 없었는데요. 피곤에 지친 아빠 곰이 행복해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코를 골고 정신없이 자던 아내였고 또 비행기 놀이를 하면서 잠을 설치게 했던 아들이었지만 이렇게 아빠 앞에서 다시 재롱을 부리고 또 따끈한 차 한 잔을 들고 남편 앞에 선 아내를 보니 시끄러운 소리에 잠을 설치고 아침을 맞이한 미스터 베어지만 왠지 그의 피곤한 눈 속에서 행복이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책 Peace at Last를 아이와 함께 읽어보면서 가족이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 누가 무슨 수고를 하고 있고 또 어떤 불편을 서로 감수하고 있고 또 어떻게 행복을 같이 공유하고 있는지 대화를 나눌 시간을 마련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만만치 않은 인생길에 가족이 함께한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일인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가족 여러분만의 시간이 있기를 응원합니다. 성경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엔 이렇게 함께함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하는 것을 보시고 행복해하면서 하신 말씀은 영생입니다. 곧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지만 우리가 함께하며 행복해하는 것이 가장 영원한 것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기쁨을 통해서 영원에 이르는 그 행복을 지금부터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